개봉 박두. 조탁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조탁같이 생긴. 조탁같이 생긴 조탁. 조택이다, 조택.
오, 어떻게 생겼을까요? 두구두구요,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개봉박두.
어우, 큼직하게 막. 슈프림보다 작다? 사이즈가?
그러게요.
앙증맞은데? 이쪽에 있는데 파워선하고 같이 들어가면 연결될란가 모르겠다. RGB 선이라고 하나 주는 게 있는데 이쪽 단자 위에서 연결해서 메인보드 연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색깔이 근데 이게 뭡니까 이거? 흰색. 아 참 진짜 센스 없어. 일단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무게는 슈프림보다는 좀 가볍습니다. 사이즈도 작고 슈프림보다. 근데 느낌이 이렇게 솔리드라고 하는 이름을 붙인 이유가 좀 느껴지는 그런 기분입니다. 딱 뭔가 이렇게 좀 막혀서 일체화 돼가지고 틀에 딱 짜져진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제품이 단단하게 느껴집니다. 단단하게. 3슬롯이네요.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들어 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아주 친절하고 아주 깔끔하게 끝까지 책임지는 작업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